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비뉴 청계 2차 임의공급 2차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9월 10일 수요일자를 시작으로 당첨자 발표는 9월 15일 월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시간은 09시부터 17시 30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9월 8일자 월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21년도 7월 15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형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단지 주요 정보를 보면 전매 제한도 없으며 거주 의무기간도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된 단지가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25년도 9월로 예정이 돼 있는데 잔금 납부 후 즉시 입주도 가능하겠습니다. 사용 승인일을 보면 25년도 4월 29일에 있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을 보면 국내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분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근본 공급되는 주택을 보면 최초 모집 공고 시 1순위, 2순위 청약 마감단지로서 계약을 체결하고 분양권을 소유한 경우 향후 청약 시 주택을 소유한 것으로 간주가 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서울 종로구 숭인동 1420번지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3층, 지상 16층 총 1개 동인데 아파트는 지상 8층부터 16층까지 81세대가 공급이 되겠습니다. 이 중 잔여 물량이 6세대가 나왔는데 타입을 보면 17B타입이 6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17B타입 16층은 분양가 2억 6,300에 나왔습니다. 발코니 확장은 없습니다. 계약 시 10% 납부하시고 중도금 100만원, 잔금 90%에서 100만원을 제외하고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TV였습니다.